치앙마이 우꾸막 교사 아침 경건회 백예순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김미란 교사의 묵상입니다. 남푸행 치위센터에 위파라는 아이가 있다. 위파와 같은 또래의 남자아이가 있는데 그 둘이 노는 것을 가만히 살펴보면 미묘한 경쟁을 한다. 서로 상대방이 가지지 못한 것을 자랑한다. 예를 들면 한 어른이 한 아이를 번쩍 들어 올려 무등을 태워주면 무등을 탄 아이는 나머지 아이를 부르며 이것 봐라, 나 이런 것도 한다 하며 자랑한다. 정말 유치하기 짝이 없다. 어른이 되어도 마찬가지다. 그들이 자랑하는 것들을 살펴보면 다른 사람이 쉽게 가질 수 없는 것이거나 가져보지 못한 것들을 자랑한다. 그런데 이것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는 유치할 뿐이다. 전부 하나님이 허락한 것들인데 정작 주신 분이 아닌 가지게 된 것을 놓고 자랑하기 바쁘기 때문이다. 우리가 존귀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이다. 우리를 건지셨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에게 가치가 없거나 고난받는 길을 피하고만 싶어하고 그저 박수받길 원한다. 그러나 그 길 끝에도 우리의 하나님이 계신다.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은 우리의 고난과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높이는 길로 가야 한다. 오직 하나님만 자랑할 수 있어야 한다.
끊임없이 높아지려 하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했던 지난 날을 이제는 돌이켜야 한다. 나를 살리고 나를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세상이 아님을 기억해야 한다. 하여 어떤 길이든 그 길이 하나님과 함께이기에 결코 주저하지도 두려워하지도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로 살아야 할 것이다. 오늘도 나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길 원한다. 황소영 교사의 묵상입니다. 미란 언니의 미용 봉사를 보면서 언니의 저 달란트가 너무 귀하고 이런 시간을 이곳에서도 가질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다양하고 참 많이 넘어졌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감히 알지 못했던 오늘이라는 시간까지 이렇게 이끄시고 살게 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는 우리가 놓여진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고민하고 걱정하지만 어느 순간 내가 해야 하고 인정받는 것들에 대해 고민하지는 않았을까? 하나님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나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이끄사 그 나라를 이뤄가신다. 완벽하게 잘해내지 못해도 그 순간마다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 있다. 가끔 내가 하는 결정들에 대해 바보 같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래서 그런 말을 들을 때면 괜찮다고 하는 그 길에 대해 생각해보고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을 계속 가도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 끄트머리에 있는 자, 만물의 찌꺼기 같은 존재, 죄인 중에 괴수였다. 그런 나를 하나님이 건지셨다. 내가 있는 이곳에서 나는 누구인지를 끊임없이 돌아보며 오직 하나님만 나의 아버지이시고 나의 소망이고 길이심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시간들이 가득하길 바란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치앙마이 우꾸막교사 아침 경건회였습니다.